네, 안녕하세요. 홍교수입니다. 자, 이번 어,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 일, 이 회차 통합이죠. 음, 요 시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굉장히 더웠죠. 어, 더웠고 이제 시험 보느라 어, 좀 문제가 어려웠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시험 보느라 정말 고생하셨고 정신적으로 굉장히 힘드셨을 겁니다. 오늘은 푹 쉬시고, 그리고 이번, 어, 가답안이 이제 벌써 나왔죠. 어, 당일날 나오고 시험 문제도 여러분이 갖고 오시니까 자기 점수를 분명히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합격을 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이제 오늘은 쉬시면서 계획을 이제 좀 세우시고 내일부터는 바로 들어가실 수 있도록 하시고요. 이게 진짜 나중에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바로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불합격하신 분들은, 어, 정말 고생하셨지만 안타깝게도, 어, 떨어지셨는데 다음번에는, 어, 그래도 좋은, 어, 방법으로, 어, 더 연습을 해서 시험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공부를 안 해서 틀린 거, 어, 떨어졌을 수도 있지만은 이 방법을 몰라서 그랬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이거, 어, 분명히 이 방법이 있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시험 본, 어, 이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푼 문제지 형별은 A형이었고요. 그리고 어, 안타깝게도 요 뒷면을 종이를 좀 많이 써가지고 뒷면에 문제지가, 문제가 없었습니다. 보통 한두 개 해서 눈으로 이렇게 <laughs> 볼 수 있었는데, 어, 조금 이 부분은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문제지 종이가, 종이 재질이 좀 괜찮아가지고, 어, 좀 나아졌습니다. 자, 아, 재료역학부터, 어, 보도록 할게요. 자, 재료역학의 이 전체적인 난이도는 한 중 정도, 어, 됐지만은 여러분이 이거를 재료역학을, 음, 난이도가 낮다고 해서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다 풀려고 이렇게 했다가는 진짜 나중에 큰 코 다칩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일 번부터 백 번까지 백 분 안에 들어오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아, 자, 일 번 문제 이런 거 그냥 바로 패스하셨어야 됩니다. 어, 지금 제가 문제, 문제 번호를 잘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V 표시한 게 있고, 그리고 이렇게 별표 친 게 있어요. 별표 친 거는 다시 봐도 모를 만한 거를 별표를 친 거고요. 이렇게 V자로 한 거는 이따 백 번까지 풀고 나서 약간 조금 멘탈이 금이 간 <laughs> 상태로 풀려고 남겨둔 문제입니다. 자, 이거는 왜, 어, 제꼈어야 되냐? 자, 보시면은, 어, 요 비디에 여기에 관해서 이제 푸는 건데, 이 모멘트가, 아, 이 집중하중이 비디에 직접적으로 작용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요 시그마 토탈은 시그마 C 플러스 시그마, 어, 뭐죠? 어, B, bending moment 해가지고 요 식을 알고 있었다고 하더라도 이게 전형적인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패스하고 넘어가신 다음에 그 다음에 나중에 와서 시간이 있을 때 여유롭게 풀면 풀리지만, 처음에 일 번 문제부터 이거 이제 마음이 아프잖아. 안 풀리면은.
그래서 이런 문제는 바로 넘어갔었어야 되는 문제입니다. 자, 아시겠죠? 이런 게 이제 스킬이에요. 자, 뭐 이, 삼, 사, 어, 삼 번도 이제 조금 복잡하니까 그냥 요거 이제 알잖아요. 람다. 자, 요 문제 알, 어떤 문제인지 다 아시잖아요. 요거 풀어가지고, 아, 세 개 해가지고 요거 구하고 요거 구해가지고 이, 어, 감소량 이런 거 다 알지만은 복잡하니까 나중에 푸는 겁니다. 뭐 나머지 문제는 무난하게 쭉쭉 풀 수 있을 거고, 요 십 번 같은 거는, 어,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저는 이제 차원 해석 <laughs> 무게가 단위 길이니까 뉴턴 per 미터인데 요걸 이제 뉴턴 per 미터로 나오는 거 하니까 삼 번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삼 번에 찍었고, 십삼 번 같은 경우에도 이런 거는 뭐 전형적인 문제가 아니니까 바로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제가 막 뭐 풀려고 조금 깔짝대고 뭐 이런 거는 있을 수 있는데 뭐 제대로 풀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거는. 자, 굉장히 기본적인 문제들이 많았고요. 십육 번도 전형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어, 십구 번. 특히 이런 문제, 여러분 이런 문제 이제 풀려고 막 뭐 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 분명히 있어. 손 들어보세요. 이 중에 합격하신, 합격하신 분들은 진짜 적을 겁니다. 자, 왜냐면은 요 공식 보면은 전단 응력은 타우는 브이비, 아이비분의 브이큐 요 공식이잖아요. 근데 지금 Q 그리고 I, 그러니까 단면 이 차 모멘트, 단면 일 차 모멘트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요런 어, 매우 불행한, 매우 기분이 좋지 않은 요런 형태잖아요. 그리고 이제 중앙을 지나지도 않고 전체 형상이. 그러다 보니까 이거 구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릴 거다. 이, 이 감각이 있으면은 그냥 바로 넘어갔어야 됩니다. 저는 이제 손도 안 댔어요. 어, 손도 안 댔습니다. 이런 문제는 그냥 틀리고 찍고 넘어가셔도 되는 문제입니다. 자, 아시겠죠? 그래서, 어, 재료역학은 풀 문제만 제대로 풀었으면은 어, 솔직히 난이도는 중하에서 하입니다. 어, 굉장히 쉬웠어요. 자, 이 과목 기계 열역학. 자, 열역학 이거 문제 푸는데, 아, 진짜 조금 멘탈이 깨지더라고요. 왜냐면 계산 문제가 <laughs> 너무 많아. 이게 원래 열역학이 이론 문제가 좀 많아, 많아야 조금 꿀인데, 오늘은 뭐 터빈도 많이 나오고 펌프도 많이 나오고 뭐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음, 난, 전체적인 난이도는, 어, 중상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십일 번 요런 문제 제가, 어, V 채, V 체크 해놨죠. 이런 문제는, 어, 딱 봐도 이 등엔트로피 효율 물어보는 거잖아. 터빈 효율. 음, 근데 이거 시간 오래 걸린다. 이거 딱 아셨으면은 바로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깔짝대지 마세요. 어, 미련 없이 그냥 넘어가세요.
그리고, 어, 자, 보시면은 저는 이제 삼십 번은, 어, 진짜 아, 뭐, 몰라서 틀린 건 아니고 실수를 했는데, 이거 보니까 회전 날개로 유체 백 킬로그램 줄 일을 한다. 저는 일을 한다 그래가지고 열역학 제이 법칙 Q는 델타 U 플러스 일의 양에서 요 일을 플러스 백을 줬거든요. 근데 잘 읽어보니까 이게 일을 하는 게 아니고 받는 거예요. 어, 그래서 마이너스 백이 돼가지고 이게 오백오십이 됐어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laughs> 아, 이런 거 진짜 조금 황당하네요. 음. 자, 뭐 나머지는, 어, 이런 문제는 이제 기출에 나왔던 문제를 보는 건데 이건 몰라도 상관없는 문제입니다. 어, 굳이 뭐 맞아야 되는 문제는, 음, 이런 쉬운, 쉬운 문제들이죠. 어, 뭐 삼십육 번이라든지 이런 문제는 되게 쉬운 문제들이었으니까 금방금방 다 풀 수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계산 문제가 많았던 거를 제외하면은, 어, 그렇게 난이도가 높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어, 체감하기에는 중상 정도 난이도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대망의 기계 유체역학 삼 과목, 어, 유체역학이죠. 삼 과목 유체역학은 명실상부 난이도 상이었습니다. 음, 왜 상이냐? 자, 일단 개념 문제가, 아, 많이 나왔는데 개념 문제가 어려웠고요. 그리고, 어, 이런, 음, 잘 안, 안 나오던 개념들이 조금씩 나온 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육십 점 맞기가 조금 어렵다고 생각이 되는 문제입니다. 어, 문제 스타일이. 자, 뭐 대표적으로 이런 문제들이 있죠. 뭐 유, 유선, 유적선, 유맥선 요런 거를 이제 담배 연기. 담배 연기를 이거 예를 든 거는 너무 좀 그렇지 않습니까? 어, 흡연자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은 이 담배 연기 이거 굳이 요걸 <laughs> 예를 들었어야 하는데, 이거는 유맥선이죠. 딱 개념을, 어, 딱 알고 있으면 좋은데 유맥선을 여러분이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솔직히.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제 틀린 분, 분들도 분명 있을 겁니다. 이런 거에서 이제 난이도 차이가 조금 벌어졌던 것 같고요. 뭐 이런 거, 어, 순환. 자, 이런 거 저는 거의 처음 봤습니다. 어, 사십사 번. 이것도 기출에서 나온 건데, 어, 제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잘 못, 모, 모르겠어요. 이거 새벽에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어, 새벽에 일어나서 공부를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문제까지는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뭐 나머지, 어, 기억에 남는 문제는, 어, 이런 문제. 자, 이런 문제는, 어, 굉장히 좀 전형적인 문제입니다. 경계층 운동량 두께, 어, 요런 거 배제 두께, 어, 굉장히 기, 기초적인 개념이지만은 요 공식을 이제 알고 있다 하더라도 굉장히 더럽게 좋지 않습니까? 딱 봐도. 그러면은 <laughs> 이게 오래 걸린다는 생각이 들면은 그냥 바로 그냥 넘어갔어야 되는 겁니다. 이거 문제 붙잡고 있을 그런, 어, 게 아니었고요.
어, 뭐 기억에 남는 문제라고 하면은, 자, 요, 요런 문제. 저는 이 문제, 어, 굉장히 쉽게 봤다가, 어, 조금 다쳤습니다. 어, 간신히 풀었고요. 저는 요 밑에 있는 거를 물로 환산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안 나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물을 이걸로 바꿔야 되나 해서 이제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일, 오 점 얼마야? 오 점 일삼사, 아, 일삼팔구 미터 per sec 해가지고, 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문제는 진짜 기출에서도 처음 못 본 것 같아요. 어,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기출에서 아, 어, 못 봤던 게. 자, 오십오 번. 자, 이런 문제는 그냥, 그냥 제끼는 겁니다. 왜냐면은 이거 보면은, 어, 잠긴 유체에 작용하는 힘 와이피, 그리고, 어, 정수력, 그리고 경사단면에 있는 거니까 요 와이피를 했었어야 됐고, 그리고 이거 딱 봐도 요 모멘트, 어, 모멘트의 합력이죠. 근데 모멘트의 합력을 그냥 준 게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했다고 해도 여기 또 각도가 세타가 있어요. 어, 그래서 요거 세타까지 구하려고 하면은 한참 걸립니다. 해설지에는 제가 어, 풀어드리겠지만은 요 실제 시험에서 이런 문제는 절대 풀면 안 된다. 어, 이거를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뭐 몰라도 되는 문제는 아니지만은, 어, 필요한 개념만 이해를 해, 하고 넘어가야 되는 문제입니다. 음. 나머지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없었죠. 음. 피에조미터관 요런 것도 이제, 어, 피에조미터관을 이제 어떤 건지 <laughs> 모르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런 거 계측기는 좀 기초적인 내용입니다. 이런 거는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유체역학은, 어, 좀 상난이도였는데, 왜냐면은 기출에서는, 어, 그렇게 똑같은 문제가 나오진 않았고, 그리고 약간 생소한 개념을 많이 물어봤고, 거기다가 이제 조금 어려운 문제들이 많았다. 아, 이렇게 해서 난이도 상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 오 과목인데, 어, 사, 오 과목은 최하입니다. 최하. 최하. 자, 여러분이 만약에 육십 번까지 스킵 안 하고, 어, 모든 이 에너지와 정신력을 갖다가 다 쓰고 난 다음에 사, 오 과목 들어갔으면은, 어, 적어도 이십 문제에서 한 십오 문제는 맞았어야 돼요. 이, 이 난이도여면은. 근데 그렇게 못 맞았으면은 조금 멘탈이 깨지는 상태나 아니면 공부를 사, 오 과목을 제대로 안 했거나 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자, 사 과목은 굉장히 쉬웠어요. 거의 뭐 틀릴 만한 문제가 없을 정도로 기본적인 내용에서 많이 나왔고요. 뭐 공석강을 어, 십 초면은 굉장히 급냉이잖아요. 어, 그래서 마텐자이트 나오고, 뭐 항공기용 재료, 슈-, 슈퍼 두랄루민, 어, 플라스틱 재료, 베빗 메탈, 뭐 하드필드강은 그냥 알고만 있으라 그랬는데 여기 나와가지고 솔직히 이거는 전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거는 이제 제가 인터넷 구글 쳐, 검색해가지고 해설지를 만들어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육십육 번 뭐 이런 거 다시 해설, 아, 시험 문제 기출에 몇 번 나왔던 문제들이랑 뭐 요 육십칠 번 같은 거 이런 거는 이제, 어, 재료공학과 조금 아신, 나오신 분들은 조금 아실 텐데 요, 요거죠. 요거는 이제 정확하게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음. 그래서 이런 거는 솔직히 몰라도 되지만은 나머지 문제는 굉장히 쉬운 문제들이잖아요. 이런 에이 쓰리 변태, 시멘타이트계, 뭐 마켄칭, 뭐 나이탈 용해, 뭐 이런 거는 굉장히 쉬운 문제였습니다. 음. 자, 칠십일 번부터 이 유압기기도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없었어요. 사실, 어, 개념을 제대로 공부를 먼저 빠르게 하셔, 하시고 그 다음에 기출을 잘 다져놨으면은 틀릴 문제가 거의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칠십칠 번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저는 모르겠습니다. 어, 이렇게 유압 기호까지 제가 외울 시간은 없었어요. 그래서 틀렸고요. 자, 오 과목도 진짜 쉬웠습니다. 뭐 기계 제작법, 기계 동력학, 뭐, 어, 팔십일, 팔십이, 팔십삼 번 굉장히 쉬웠고요. 팔십사 번은 이거는, 어, 이런 문제는 그냥 넘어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 문제는, 어, 지금 뭐 이렇게 달, 음, 달린 막대기가 이렇게 뭐 회전하는 이런 쉬운 문제 아니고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냥 넘어가세요. 어, 이런 거는 굳이 필요, 풀으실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뭐 팔십오 번, 어, 뭐 이런 거 속도가 같다. 어, 속도. 어. 진짜 쉬운 수준이었죠. 어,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음. 자, 어, 이 구십구 번도 이것도 뭐 해보려고 그랬는데, 아, 기억이 안 나가지고 못 풀었습니다. 음. 자, 이런 거는 해설지에 제가 적어 놓을 테니까, 어, 여러분, 저는 이제 새벽에 했지만은 여러분은 이제 공부 시간이 넉넉하게 있으니까 준비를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문제는 맞추셔야 되는 문제는 맞습니다. 이거는 안, 알아야 되는 문제예요. 이번 시험에서 좀 중요했던 부분은 시간 관리 그리고 문제를 스킵하는 그런 능력이 조금 있으셔야 무난하게 합격을 하실 수 있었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했던 거는 이 기초가 잘 다져져 있어야, 어, 괜찮, 아, 나중에 이제 문제가 어렵더라도, 어, 무난하게 풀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겁니다. 자, 자, 여기까지 해서 이번 영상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자, 앞에서도 처음에 말씀드렸지만은 합격자분들은 바로, 어, 시험 준비 계획 오늘 세우시고 바로 내일부터 시험 준비 들어가도록 하세요. 진짜 나중에 시간 없습니다. 자, 시험 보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자, 고생하셨습니다. 안녕.